안녕하세요. 명품토익 엘씨 권쌤 권혜영입니다. 오늘은 제십이 강이고요. 그리고 Part 쓰리 세 번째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섯 번째 우리 질문의 유형에 따라서 계속 강의를 이어오고 있습니다. 주제를 묻는 문제, 문제의 핵심어를 노려듣는 문제, 이거 전 강의에서 배웠다, 그쵸? 그럼 오늘은 다음에 할 일을 묻는 빈출 질문과 그리고 정답, 단서 표현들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질문이 이렇게 나오면 바로 남자가 다음에 할 일은, 여자가 다음에 할 일은 이렇게 잡으시면 돼요. 질문, 뭐 다음에 할 일일까요? 당연히 이 대화가 끝난 다음에 할 일을 물어보기 때문에 요 문제에 대한 단서들은 거의 끝부분에 나온다는 거. 요 문제들은 세 문제 중에 거의 마지막 문제에서 제일 많이 나와요. 그리고 대화에서도 마지막 부분에서 남자가 아, 내가 나중에 요런 거 요런 거 할게 요런 말이 들리면 정답 찾으시면 되겠다, 그쵸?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자기가 남자 목소리에서 내가 전화할게, 내가 기꺼이 들릴게, 내가 확인할게요 이런 말들이 끝부분에 들렸을 때 그 뒤에 내용들이 정답이겠구나 하시면 돼요. 근데 여기서 한 가지 꼭 알아두셔야 될 거는 남자가 할 일은 이라고 물었을 때 남자 목소리에서만 정답이 나올까요? 아니요, 그렇진 않아요. 예를 들어서 질문은 남자가 할 일은이지만 반대 상대편 여자 목소리에서 질문이 나올 수도 있어요. 여자가 마지막쯤 가서 어, 네가 나한테 이메일 좀 보내줄래? 어, 보내를 보낸 게 어때? 어, 뭐 좀 보내줄래? Could you 뭐뭐 해줄래요? If you update the software, 네가 소프트웨어를 업데이트 하신다면 참 좋겠어요. 요런 말이 들리면 결국 남자가 할 일은 아, 결국 이런 일을 하는 거다, 그쵸? 그렇기 때문에 물론 대부분의 경우는 남자가 할 일인 경우 남자 목소리에서 내가 뭐뭐 할게 이렇게 들리기도 하지만 상대방의 목소리에서도 단서를 찾을 수 있구나 라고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연습해 보겠습니다. 남자가 다음에 할 일은 마지막 부분만 권쌤이 딱 빼어왔습니다. 잘 듣고 정답 찾아보겠습니다.
Number one.
Wednesday sounds good. Why don't you check with Anne and get back to me?
목소리는 누구 목소리였어요? 남자 목소리가 아니라 여자 목소리였다, 그쵸? 아, Wednesday sounds good. 수요일은 좋아요. 그리고 방금 배웠던 표현, 네가 Anne한테 확인하는 게 어때요? 라는 말을 듣고 자, 빠르게 정답 찾아보세요. 정답은 뭘까요? 쌤, N이 안 보이는데요. 아, N이 누구냐면 결국은 colleague, 동료인 겁니다. 그래서 전체 앞부분을 사실 조금 들으셔서 동료를 그 점심에 초대한다. 결국 남자가 할 일이지만 여자 목소리에서 제안의 표현으로 걸릴 수도 있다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여자가 할 일은 이번에는 여자 목소리에서 내가 뭐뭐 할게요 라고 들릴까요? 남자 목소리에서 네가 뭐뭐 하실래요 라고 들릴까요? 한번 노려서 들어보겠습니다.
Number two.
Should we reschedule the meeting?
That's not necessary. I'll make a copy of the final report and review it with him when he gets back.
마지막 여자 목소리에서 들린 거 아시겠습니까? 자, 일단 남자가 우리가 회의의 일정을 다시 잡아야 할까요? That's not necessary. 필요 없다 그랬어요. 그래서 혹시라도 어머나 쌤, reschedule the meeting이 들려서 reschedule the meeting 정답입니다 하시면 안 돼요. 왜냐하면 어, 남자가 제안해서 오, 그럽시다 라는 여자 말이 들렸으면 A가 정답이었을 거야. 근데 여자가 어? That's not necessary. 그럴 필요 없어요까지 듣고 와, A가 아니구나 이렇게 잡으셔야 되죠. 그러면 그럴 필요는 없고 어떻게 해라는 건지 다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Number two.
Should we reschedule the meeting?
That's not necessary. I'll make a copy of the final report and review it with him when he gets back.
두 가지를 한다 그랬죠. 첫 번째 뭐 한다 그랬습니까? I make a copy of the final report. 내가 최종 보고서를 복사를 할 거야. 그리고 review with him. 그와 함께 그 보고서를 검토할 거야 라는 말은 결국 정답 C, 아 정답 데이빗입니다. 에드먼드와 그 서류를 검토한다. 그래서 앞부분에서 사실 요 남자가 요 에드먼드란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 보고서가 결국 document란 얘기다. 그렇죠? 그래서 결국 여자가 할 일은 그 보고서를 복사해서 에드먼드 씨와 같이 검토한다라는 여자 말을 듣고 정답 데이빗 이렇게 찾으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 번호 가겠습니다. 음, 이 문제는 어떤 문제 같아요? 자, 다시 볼게요. 이 마크란 사람이 말하기를 샹하이 비용에 관해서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그래서 어떤 문제에 속한다? 그렇죠. 핵심어를 노려듣는 유형에 속하죠. 그래서 명사 핵심어, 오, 샹하이 이란 비용, 요 말 근처에서 정답이 나오겠구나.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자, 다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No, I think they're fine, but there was something else. I think the estimates for our expenses in Shanghai seemed low.
오, Shanghai. 귀가 확 번쩍 뜨이십니까? 갑니다. 그래서 but 하지만 there was something else. 다른 게 있어요. I think 내 생각에는 한 번만 더 들어볼게요.
I think the estimates for our expenses in Shanghai seemed low.
음, 뭐라고 들립니까? I think the estimates for our expenses in Shanghai. 상하이에서 우리의 비용에 대한 견적이 seem low. 좀 낮은 것 같아요. 라는 말을 듣고 결국 이 샹하이 비용에 대해서 얘기하는 것은 정답. 현재 비용이 좀 낮게 책정된 것 같다. 정답 찾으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보통 핵심어를 노려 들을 때 핵심어 앞쪽으로 정답이 나올 때가 꽤 많다. 그쵸? 계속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연습해 보겠습니다. 짜잔! 어디다 동그라미 할까요? 그렇죠. 구체적인 시간대 at seven thirty 요 시점이 꼭 포인트가 되고 노려서 들으셔야 됩니다. At seven thirty 언제 나와? At seven thirty 나오기만 해봐. 이렇게 들어가셔야 돼요. 특히 이 시점과 관련된 것들은 시점 표현이 그대로 들릴 겁니다. At seven thirty가 다른 말로 paraphrasing 해서 들리지는 않을 거예요. 근데 대부분의 경우 사실 앞에 내용이 나오고 마지막에 at seven thirty 이렇게 들리기 때문에 뭐뭐뭐뭐 합니다. 일곱 시 삼십 분에 이렇게 들으셔야 돼요. 그래서 그 일곱 시 삼십 분 앞쪽에 있는 걸 한번 노려서 들어보세요. 가겠습니다.
I just spoke to the caterers. Apparently there was some miscommunication. They thought dinner was supposed to start later, at seven thirty.
무슨 단어 들렸어요? Dinner 하고 확실히 잡혔습니까? 그래서 at seven thirty 바로 앞부분에 있는 표현 한 번만 더 들어볼게요.
They thought dinner was supposed to start later, at seven thirty.
그렇죠. They thought, 그들이 생각하기에 dinner was supposed to start later. 저녁 식사가 더 있다가 나중에 시작하기로 되어 있었습니다. 일곱 시 삼십 분에 라는 말을 듣고 결국은 일곱 시 삼십 분에 와 음식이 준비될 것입니다. 정답 B 하시면 되겠네요. 자, 다음 표현입니다. 육 번 어떤 문제일까요? 오, 명사 핵심어 문제인 거 아시겠습니까? 여자가 말한 것은 명사 핵심어 뭐예요? Wait staff. Wait staff가 뭘까요? 웨이터나 waitress 그런 직원들을 얘기하겠다, 그렇죠? 그래서 아, 여자가 웨이터나 waitress에 관해서 뭐라고 얘기하지? 여자 입에서 웨이터나 waitress란 말이 언제 나오지? 이렇게 핵심어를 노려서 들으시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Yes, but the service makes up for it. One of the waiters told me that they're all graduates of a professional training program.
빙고! 들으셨습니까? 어, 혼자 나 혼자 들었는데 나 혼자 빙고 한 거 아니죠, 그죠? 다시 한번 같이 한번 들어볼게요.
Yes, but the service makes up for it. One of the waiters told me that they're all graduates of a professional training program.
그렇죠. 그대로 들렸다, 그쵸? One of the waiters, 드디어 wait staff 요게 들렸다, 그쵸? 웨이터가 나한테 말하기를 all graduate, 모두 다 졸업을 했습니다. Professional training program, 전문적인 교육 프로그램을 웨이터들이 전부 다 졸업했어요 라는 말을 듣고 결국 이 wait staff에 관해서 하는 말은 아, 전문적으로 교육을 받았다. 정답 찾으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핵심어를 노려서 들으시면 훨씬 더 많이 들으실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이제 일곱 번째입니다. 요 질문 유형도 정말 많이 나오죠. 가겠습니다. 그래서 요청이나 제안을 하는 빈출 질문들을 먼저 살펴볼게요. 첫 번째, 자, 여기서 동그라미는 당연히 남자가 제안하는 것은 이렇게 잡으면 되겠다, 그렇죠? 그럼 두 번째, What does the woman ask the man to do? 요건 어떻게 잡으면 될까요? 남자, 여자가 요청을 하는데 남자에게 요청을 하는 겁니다. 결국은 무슨 말이냐면 어, 여자가 요청을 한 것은 결국 이 말은 남자가 할 일은 이란 말과 같은 말이에요. 이게 무슨 말이에요? 조금 생각해 봅시다. 남자와 여자가 대화를 합니다. 여자가 남자에게 오, 남자씨 이거 이거 좀 해주세요. 이렇게 요청합니다. 그러면 그 남자씨가 해야 할 일, 할 일이 그 여자가 요청한 게 되겠다, 그쵸? 그래서 대부분은 핵심어를 잡으실 때 여자가 요청한 것은 이렇게 잡으셔도 되고요. 아니면 남자가 할 일은 이렇게 잡으셔도 돼요. 하지만 중요한 건 요 문제에 대한 단서는 여자 목소리에서 나올까요? 남자 목소리에서 나올까요? 에이 쌤, 그걸 무슨 질문이라고 하십니까? 여자가 요청하는 거니까 당연히 여자 목소리에서 나오겠구나. 만약에 남자가 할 일은 이렇게 잡더라도 여자 목소리에서 들리겠구나. 요걸 꼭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자, 별표 같이 합시다. What is the man asked to do? 요 문제가 빈출 굉장히 자주 나옵니다. 그런데 학생들이 종종 틀려옵니다. 어떻게 틀리는가 볼까요? 어머 쌤, 저 동그라미 빨리 했습니다. 남자가 요청한 것은.
이러시면 안 됩니다. 잘 보시면 is asked, 요청한 게 아니라 요청받은 것은입니다. 그러면 남자가 요청받은 것은, 질문, 누가 요청했게요? 당연히 남자의 상대방이 요청했겠죠. 대부분의 경우는 남녀의 대화가 많이 나오니까 이 경우는 당연히 여자 목소리에서 남자에게 요청한 내용이 됩니다. 그래서 빨리 아까 우리 글자 까만 게 글자다 이렇게 해서 순간 빨리 봐버리면 man asked 이렇게 봐버립니다. 그러시면 안 됩니다. 남자가 할 일은, 즉 여자가 요청한 것은 꼭 이렇게 잡아야 된다는 거, is asked 수동태를 꼭 반해야 된다는 거 기억하세요. 자, 그 다음 또 계속 공부하겠습니다. What does the woman offer to do? 여자가 제안한 것은, 질문, 여자가 제안한 것은 상대방에게 제안한 걸까요? 내가 뭐뭐 할게요 라고 제안한 걸까요? 무슨 말이냐면 이 문제가 나왔을 때 여자 목소리가 어? 네가 남자씨가 요거 요거 해야 돼 라고 묻는 질문일까요? 아니면 내가 이거 이거 해줄게 라고 제안하는 문장일까요? 아니면 둘 다 될까요? 정답은 내가 뭐뭐 하는 것만 가능합니다. 그래서 why don't you 이런 문장이 되지 않는 거죠. 뭐가 핵심이냐면 to do까지 붙는 거예요. offer까지만 보면 사실 어 상대방이 하는 일을 제안한 건지 내가 하는 일을 제안하는 건지는 잘 몰라요. 하지만 offer to do가 되게 되면 반드시 do의 주어는 그대로 woman을 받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여자가 내가 할 일을 내가 제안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문장은 내가 뭐뭐 해줄게 이런 표현을 꼭 들으셔야 돼요. 그래서 아, 이게 상대방에게 제안하는 표현이 아니라 offer to do가 나오면 내가 뭐뭐 할게 이렇게 제안하는 표현에서 꼭 찾아야 된다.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요청 제안 오, 문제를 파악하는 건 권쌤하고 배웠습니다. 그러면 드디어 단서 표현들, 들리는 내용 중에 영어다라고 들리는 게 아니라 제안 요청을 하는 단서 표현들이 뭐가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첫 번째, Can you give me the address? 네가 나에게 어, 주소를 좀 줄 수 있습니까? 어, Would you be able to report? 네가 보고해 줄 수 있습니까? I like you to write an article. 자, 요거 별표 들어가겠습니다. 내가 나는 원합니다. 네가 기사를 써줄 것을. 이게 당최 무슨 말일까요? 나는 바래요. 네가 기사 써줄 것을. 그 말은 너에게 기사를 좀 써달라라고 요청할 때 쓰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I would like you to 동사 이런 게 들리면 우와, 제안하는 표현이구나, 요청하는 표현이구나 이렇게 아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please가 문장에 나오면 우리 어 뭐뭐 좀 해주세요 라고 명령문 할 때 쓰는 거다. 그렇죠? 그래서 제안하는 것은 할 때 please라고 시작했을 때도 아, 요런 말이 정답으로 나오겠구나. Why don't you? 우리 part two 할 때도 참 많이 했다. 그쵸? 네가 뭐뭐 하는 게 어때요? 라고 제안하는 표현들. Let me call him. 내가 전화할게요 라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아까도 얘기했지만 내가 스스로 내가 할 일을 제안할 수도 있습니다. 그랬을 때 와, 여자가 자기가 할 일을 제안하는 표현은 Let me call him. 내가 전화할게요. 듣고 여자가 제안하는 것은 전화한다. 정답 찾을 수 있겠다. 그렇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그렇게 표현들을 알아두시면 됩니다. 방금 배웠던 빈출 표현들이 어디쯤 어떻게 들리는지 다시 한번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잘 들어봅시다.
But I can give you the address of a website with information about contractors in the area. Last year I hired an electrician to make some repairs in my home, and I used that website.
어머 쌤, 저는 electrician도 들렸고요. 웹사이트도 들렸습니다. 어떻게란 말입니까? 자, 빨리 고백해 봅시다. 우리 Part three, four 들을 때 그냥 랄랄랄랄라 단어, 랄랄랄랄라 단어 이렇게 들리시는 분이 있다. 그렇죠? 그럼 쌤, 단어만 듣고 풀지 못 않고 어떻게 해야 제대로 들을 수 있을까요? 자, 해결책 중에 하나는 뭐냐면 일단 첫 번째 문제 답부터 찾고 권쌤이 단어 듣고 단어 찍는 게 아니라 어떻게 문장을 드러낼 수 있는지 가르쳐 드릴게요. 일단 정답 표현 한 번만 더 들어보겠습니다.
But I can give you the address of a website with
첫 번째 바로 들렸죠? But I can give you the address of a website. 하지만 내가 너에게 줄 수 있습니다. 웹사이트 주소를. 남자가 할 거라고 제안한 것은 아까 가르쳐 드렸다. 그쵸? 절대로 상대방에게 제안하는 게 아니라 내가 뭐뭐 할 거야 라는 표현을 들어야겠구나. 그래서 내가 주소를 줄 거야 라고 말을 듣고 이 여자에게 상대방에게 웹사이트를 안내한다. 정답 B 이렇게 들어오셔야 돼요. 그럼 쌤, 도대체 electrician도 들렸는데 나는 A 찍었단 말이에요. 이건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자, 가겠습니다. 우리 Part seven RC 공부하실 때 굉장히 구조 분석을 해가면서 천천히 문장 분석을 한다. 그쵸?
그것이 엘씨에서도 도움을 받습니다. 그래서 단어만 듣고 단어가 들리시는 분들은 반드시 알씨처럼 마치 알씨 공부한다 생각하시고 꼭 문장 구조를 꼼꼼하게 공부하셔야 돼요. 무슨 말이냐면 이런 거죠. 하지만 나는 너에게 줄 수 있습니다. 웹사이트 주소를 정보와 함께 그 계약자에 관한 아, 그 지역에서 작년에 내가 이 전기기사를 고용했습니다. 어, 수리를 하기 위해서 내 집에서 그리고 내가 사용했었습니다. 그 웹사이트를 이렇게 아주 꼼꼼하게 다 직역을 해가면서 끊어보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또 영어를 들어보시면 어느 순간에 랄랄랄랄라 electrician 이렇게 듣는 게 아니라 문장이 들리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읽는 연습으로 알씨 연습으로 꼭 문장 구조 분석하는 걸 한번 해주세요. 자, 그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문제. 여자가 제안하는데, 아니고 남자가 제안하는데 여자가 할 일이다. 그쵸? 그러니까 내가 할 거예요? 네가 할 거예요? 남자 목소리에서 들리겠지만 너가 뭐뭐 하세요 라는 얘기를 들어야겠구나. 한번 노려서 들어보겠습니다.
Well, there's a place on the website for previous customers to write reviews. I chose my electrician because other customers had recommended him, and I was very pleased with the work he did.
자, 어디까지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내가 뭐뭐 하겠다 라기보단 처음에 나오는 네가 뭐뭐 하세요. 요걸 들으셔야 되죠. 한 번 더요.
Well, there's a place on the website for previous customers to write reviews.
자, 일단 뭐랍니까? There's a place on the website. 웹사이트에 어떤 장소가 있고요. For previous customers to write reviews. 중요한 표현이네요. 어, 이전에 고객들을 위한 사이트가 있는데 그 사람들이 write reviews, 평가를 적어 놓은 게 있대요. 그래서 웹사이트 가면 이전에 고객들이 평가를 적어 놓은 게 있습니다. 네가 가면 뭔가를 뭔가를 발견할 수 있고 나는 그걸 사용했더니 되게 좋았습니다. 여러 가지 여기에 대해서 good point를 계속 얘기하고 있다. 그렇죠? 그래서 결국은 이 전체적인 문장을 들어서 남자가 제안하고 있는 것은 아, 고객 의견, 피드백을 look at, 보세요. 봐봐봐. 왜냐면 그게 좋거든. 이렇게 제안하고 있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이런 단어 review가 명사 자리에 들어갔을 때 평가라는 뜻으로 들어갑니다. 요 단어와 feedback, 요 단어가 paraphrasing으로 참 연결이 많이 되죠. 꼭 이 paraphrasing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계속 연습해 보겠습니다. 남자가 제안한 것은 하지만 여자가 할 일이에요. 네가 뭐뭐뭐뭐뭐뭐 해야 해. 이런 표현을 들어보겠습니다. 갑니다.
We do, but our internship recruiter isn't here. She just left for lunch. Do you think you might be able to come back in about forty-five minutes?
자, 들리십니까? 갑니다. 첫 번째, 어, 우리의 인턴십 하는 사람이 일단 여기에 없습니다. 그 다음 중요한 표현 한 번만 더 들어볼게요. 귀 쫑긋 들어갑니다.
We do, but our internship recruiter isn't here. She just left for lunch. Do you think you might be able to come back in about forty-five minutes?
그렇죠. Come back 하고 들리셨습니까? Do you think, 네가 생각합니까? You might be able to come back. 네가 돌아올 수 있다고 라고 얘기하니까 결국 남자가 그 여자 너에게 제안한 것은 뭐다? Come back 이란 말과 return later, 이게 paraphrasing 된다. 그렇죠? 그래서 정답은 B 이렇게 들어갑니다. 자, 어떠셨습니까? Part three는 가장 중요한 문제는 뭐냐면 문제 유형별로 공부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문제 유형 총 일곱 가지 나왔다. 그쵸? 그래서 주제를 파악하는 것부터 시작해서 제안 요청하는 것까지 이런 문제가 나왔을 때 이렇게 노려 들으면 되겠구나 라고 먼저 공부하시고 꼭 연습을 통해서 같이 문장을 드러내는 연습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